자, 빨간색 부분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반지름이 십오래요. 십오. 그쵸? 자, 단서가 있는데 다섯 개랍니다. 원주율 주어졌고요. 자, 이거는 뭐, 음, 일단은 다 똑같으니까 하나 구해서 오만 곱하면 되겠죠? 그 이거 하나 구해봅시다. 자, 이건 어떻게 구합니까? 반지름이 십오 나왔죠. 자, 근데 여기 이제 중심각을 먼저 한번 찾아보세요. 부채꼴이라고 생각해봐. 큰 부채꼴. 자, 이렇게 지금 십오가 되어 있죠. 근데 여기가 몇 도입니까? 연결해보면 정오각형이 될 거 아닙니까? 여기는 백팔 도죠. 백팔 도면은 여기는 삼백육십에서 빼면은 여기는 이백오십이 도네요. 그쵸? 자, 이백오십이 도가 나왔을 때 이 부분에 여기 L이죠. 어, 그러니까 원주의 일부분이잖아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음, 이 파이 R. 파이는 삼 점 일사죠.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이백오십일을 하면 하나가 나오겠죠. 그쵸? 자, 그래서 이걸 계산한 다음에 R에다가 십오 넣고 파이에다가 삼 점 일사 넣고 이 곱하고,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십오 한 다음에 삼백육십분의 이백오십일을 하면 하나가 나오겠죠. 그거를 몇을 곱한다? 오를 곱해주면 된다. 자, 그래서요, 계산을 직접 해보니까 삼백이십구 점 칠 센티미터가 나온다. 자, 이해되셨죠?